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도 조작법 먼저 보고 들어갑시다. 콤보 알려드릴 거예요. 라보나로 시작하는 건데 일단 조작법 알고 가셔야 되고, 이제 라보나 뒤에 일 개인기로는 이거예요. 근데 이거 개인기가 제가 이름을 기억을 안 해놔가지고 뭔지 모르겠네요. 이게 힐, 힐플릭에서 C만 추가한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C플릭이라고 부르는데 여러분들도 그냥 C플릭이라고 부르십시오. <laughs> 연계하면 이렇게 돼요. 라보나하고 C플릭. 라보나 한 다음에 C플릭을 선입력으로 올려놓읍시다. 그래야 즉발로 나가니까 이게 박자가 박자 같은 거 없이 바로 이 선입력을 올려놓고 씁시다. 이제 실전에서는 라보나 C플릭 바로 여기, 여기도 선입력 올려놓은 겁니다. 앞으로도 라보나 활용해서 개인기들이 많아요. 활용해서 사용하는 개인기가. 그래서 라보나를 대각선 라보나도 굉장히 잘 쓰셔야 되고 실수를 하시면 안 돼요. 라보나 삑사리는 날 수가 없어요. 사실 라보나 삑사리가. 그래서 라보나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이 C플릭은 안 어려우니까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거 제자리에서 이제 라보나를 하고 어, 왜 힐플릭을 하면 되지 왜 C플릭을 하냐 이럴 수가 있어요. 근데 힐플릭은 가속도를 바꿔 들어가야 되는 개인기라서 이 제자리에 라보나를 해놓고 이게 힐플릭을 사용해버리면은 이게 좀 느려요. 느려. 볼 잡기가 힘들어가지고 직접 해보시면 아실 텐데, 저도 이제 연습을 하다가 아, C플릭이 더 낫다 정지 상태에서는 이렇게 해서 골 넣은 장면들 갖고 와서 이렇게 해드린 거예요. 이제 command는 없습니다. 다 똑같은 방향이고 똑같은 거여가지고 command는 안 달았어요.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. 네, 나머지는 그냥 그 활용해서 골 넣은 거 갖고 왔어요. 중거리 때릴 때도 좋고, 제일 중요한 건 선입력. 선입력 올려놓는 거예요. C를 떼지 마세요 여러분들. 패드 유저분들도 엘티를 떼지 마세요. 라보나를 한 다음에 C플릭을 하잖아요. 근데 이제 거기에 중복 command가 C잖아요. 엘티고. 그러니까 라보나를 하시고 그 C랑 그 엘티 그 손 떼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방향키만 입력하시면 되니까. 예, 아시겠죠? <laughs> 이제 뭐 그 두 가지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음, 여러분들 그리고 게임을 하면서 공식 경기를 하면서 이게 똑같은 개인기를 너무 난사하시면 안 돼요. 이 개인기뿐만 아니라 다른 개인기를 배워가지고 쓰시는데 이 그 개인기만 계속 난사하시면 안 되고 다른 개인기랑 계속 섞어야 됩니다. 이지선다를 많이 하셔야 돼요. 이지선다. 아, 쭉 갈 거냐 아니면 여기 정지해가지고 이런 개인기를 쓸 것이냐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음, 뭐 여러분들 잘 하실 거라 믿습니다. 이지선다를 잘 합시다. 이지선다. 헤헤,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봐주셔서 고마워요.